이건 텐트. 이 텐트도 체크를 못 해봤는데 일단 뭐 가져가면은 뭐 되겠지? 아, 걱정인데? 또 오늘 첫 식사입니다. 이제 출발 전에.
출발!
오케이. 밥 먹읍시다 뭐. 아, 튜브랑 전조등 하나 사려고 들어왔습니다.
네, 지금 저희는 오늘 오빈역으로 갑니다. 오빈, 오빈. 하하하하.
어디 가시는데요?
저희 양평에서 이제 당산대교에서 시작해서 이제 육삼빌딩 왔고요. 오늘은 양평, 양평까지 가려고 합니다. 근데 이미 너무 지쳐서 아, 힘들어요. 자전거 어디 있어?
지쳤어요? 저는 아직 에너자이저로서 지치지 않았습니다.
힘듭니다.
파이팅!
이게 우리 자전거, 이거 식선배 자전거, 지산이가 빌려준 자전거. 다른 여행자분하고 식선배가 대화 나누고 있습니다. 어디 가느냐고 정보 교환 및 뭐 그런 거? 붙임성이 참 좋습니다.
아니, 박이삭 씨. 하하하하하. 영혼이 나간 그다.
아, 체인 벌써 오늘의 이제 첫 여행 첫 체인 체인 빠져서 홀리 쉣.
<laughs> 홀리 쉣. 한강에서 오셨어요?
어, 코딱지 파느라고.
Oh my God.
코딱지 파느라고.
아, 홀리 쉣. 어어어어, oh my God.
감사합니다.
샤라라. 이렇게 찍어야겠다.
토스트랑 소떡소떡 라떼 한 잔.
아니, 좀 가까이 해주십시오.
푸드트럭에서. 어, 알겠습니다.
사진 한번 찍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닙니까?
먹고 싶.
아, 터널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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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가 너무 아파 지금.
나, 나 엉덩이.
어, 엉덩이 보여주세요. 지금 식선배 엉덩이 아프다 그래서 지금 아까 양수역 지나서 지금 현재 신원역 여기서 이제 쭉쭉쭉쭉 가서 오빈역 자고 내일은 이제 구 번 국도 타고 쭉쭉 가서 쭉쭉 올라가서 홍천 사십사 번 국도 가는 게 내일 목표입니다.
뭐? 뭐야? 하고 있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 안 보여?
한 젓갈 먹어도 됩니까?
어, 음, 드셔도 됩니다. 저 벌레들 봐. 벌레들 보세요, 벌레들. 벌레들. 벌레들하고 라면 창식 선배 라면. 어이, 남의 라면 이렇게 다 먹는 사람이 있다는데.
나 장비. 하루의 끝은 막걸리.
그냥 오늘의 집은 텐트인 줄 가지고 왔던 타프 깔고 <laughs> 침낭 깔고 이제 잡니다. 이렇게 해서 자전거 저기다 세워놓고 짐 여기다 두고. 뭐 근데 여기가 오두막 같은 데라서 이슬이랑 비 같은 건 좀 한번 누워 보십시오.
저 혼자 이렇게 누워도 됩니까?
<laughs>
아, 근데 일 인용인데? 이렇게 자도 되겠다?
음.
아, 어, 허리를 비벼. 하하하하.
<laughs> 아, 별게 하나도 없네. <laughs> 아, 이렇게 그럼 good night.
어,
<laughs> 안녕히 주무세요.
어, 개불편해. 안녕하세요, 박이삭 씨. 어땠나요, 오늘 밤? 표정에서 <laughs> 모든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니, 비가 이렇게 오면.
<coughs> 어, 지금 너무 춥습니다. 어, 지금 벌레도, 아, 누가 뭐.